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단체 인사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너비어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네, 우리 라키 씨부터 개인 인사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라... <laughs> 랩과 댄스를 맡고 있는 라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랩과 리더를 맡고 있는 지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보컬과 모닝콜을 맡고 있는 차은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보컬과 댄스를 맡고 있는 멍냥이 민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해피바이러스를 맡고 있는 엠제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귀여움을 맡고 있는 산하입니다.
자, 네, 이렇게 저희 아스트로가 이천십칠 목포 가요 축제에 이렇게 오게 되어서 일단 너무너무 어, 기쁘고요.
와우, 역시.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네.
보고 싶으셨어요? 저희도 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분위기를 이어서 다음 곡으로 바로 넘어가 볼 텐데요.
네네. 네네.
다음 곡은 우리 차은우 씨가 은우가 한번 소개를 해보, 해주실까요?
네네. 네, 이번에 이제 저희가 다음에 보여드릴 무대는 어, 여러분들을 붙잡아야 돼요.
붙여봐야죠.
꽉! 붙잡으러 가볼까요?
붙잡으러 가볼까요?
가보죠. 붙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붙잡으러 가자.